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에요. 지금 읽어드리고 싶은 책은 끊을 건 끊고 버릴 건 버려. 잼지음 이미지 옮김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 보시면 집착하지 않고 과감히 정리하는 슬기로운 정리 생활이라고 나와 있는데, 한 페이지에는 이렇게 만화로 되어 있고 오른편에는 물건이든 사람 마음이든 정리에 관련돼서 재밌고 굵고 짧게 잘 써놓은 책인데요. 제가 마음에 드는 페이지 읽어볼게요. 어떻게 해야 계속 할 수 있을까요? 정리뿐만 아니라 일상 모든 일에서 계속한다는 것은 무척 힘든 일입니다. 이것을 습관이라 부르는데요. 습관을 만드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짧게 유지하다가 시간을 연장하여 습관화하기. 쉬운 것부터 시작해서 조금씩 어려운 일을 습관화하기. 명확한 목표를 설정하고 달성하면 포상을 주어 습관을 만들기 등등. 습관을 만드는 것이 어렵기에 자기계발서와 같은 책에서는 여러 방법을 알려주고 있지요. 정리하는 습관을 가지려면 일단 하루에 짧은 시간씩 정리하는 것을 반복하세요. 계속하려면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습관을 만드는 것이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군것질하기와 같은 습관은 평생 계속할 자신이 있어요. 하지만 군것질을 그만두기 습관을 만들기에는 자신이 없어집니다. 역시 기분 좋은 일은 계속하고 싶지만 하기 싫고 귀찮은 일은 계속하고 싶지 않기 때문이겠지요. 정리란 귀찮은 일이지만 하루에 조금씩 시간을 내어 언젠가 습관으로 만들어버리자고요. 네, 공감 가시죠? 자, 한 페이지 더 읽어볼게요. 어렵사리 습관을 만들었다 해도 하기 싫고 귀찮은 일을 계속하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이럴 때는 계속해야 하는 이유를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는 것이 좋아요. 예를 들어 군것질을 그만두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먹는 것은 분명 기분 좋은 일이지만 군것질로 인한 체중 증가, 체중 증가에 따른 질병 발생, 멀어지는 행복을 생각하면 그만두어야 하겠지요. 건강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 분명하지만 그래도 군것질을 그만둘 수 없다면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하겠습니다. 살찌지 않고 건강에도 좋은 식이요법은 어떨까요? 설탕 대신 천연 감미료를 사용하고 칼로리 높은 음식보다는 곤약과 같은 저칼로리 요리를 먹는 것이에요. 건강을 위해 계속해야 한다는 이유가 분명하니 식이요법 습관은 차츰 여러분에게 기분 좋은 것이 될 거예요.
정리하는 습관이 잘 만들어지지 않는다면 잠시 멈추고 돌아보세요. 분명 당신은 너무 몰아세웠기 때문입니다. 규칙에 얽매이지 말고 계속 정리해야 하는 이유를 생각해보고 당신의 최종 목표가 무엇인지 떠올려보면 해결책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한 페이지만 더 읽어볼게요. 정리할 물건은 크기와 모양으로 그 무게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혼자 옮기기 힘들겠다 싶으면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야 하지요. 하지만 고민의 무게는 쉽사리 측정하기 어렵습니다. 혼자 감당하기 무겁다면 다른 사람에게 고민을 털어놓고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고민을 털어놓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또한 자신의 고민을 스스로 해결하려는 책임감 있는 자세도 매우 훌륭합니다. 하지만 감당하기 어려운 큰 문제는 절대 혼자서 끌어안고 있으면 안 됩니다. 커다란 물건을 혼자서 옮기려다 허리를 삐끗할 수 있듯이 당신에게 버거운 문제로 끙끙 앓다가 마음의 상처를 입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당신의 고민을 들어줄 사람이 주위에 없거나 혹은 절대 남에게 털어놓을 수 없는 고민일 경우에는 어떻게 할까요? 그럴 때는 가만히 내버려 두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버리지 못할 것은 인생에서 그리 많지 않습니다. 자신을 아끼세요. 홀로 맞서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네, 좋은 글이죠? 한 페이지 더 읽어볼까요? 좋다고요? 네. <laughs> 정리할 것이 많지 않을 때에는 혼자서 어떻게든 대처할 수 있습니다. 필요 없는 것들을 쓰레기 봉투에 넣어 버리거나 어질러진 방을 정리하는 것은 어렵지 않아요. 고민도 마찬가지입니다. 작은 고민은 마음을 고쳐먹고 훌훌 털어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간혹 고민을 내버려 두었다가 마음의 병이 되거나 혼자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큰 문제로 발전하기도 합니다. 마치 쓰레기로 꽉 차서 발 디딜 틈 없는 방에서 혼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과 같죠. 그때는 친구나 가족에게 도움을 요청해보고 그래도 진전이 없다면 전문가에게 맡겨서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이 정도쯤이야 라고 할 수 있을 때 대책을 세워야 상황이 나빠지는 것을 막을 수 있어요. 눈덩이처럼 불어나 버리면 간단히 해결되지 않습니다. 벌 한 마리가 날아들었을 때 쫓아냈으면 별일 아니었을 텐데 그냥 두었다가 벌집이 생겨버린 것과 같아요. 그래서 정리든 고민이든 아직 작을 때 수가 늘어나기 전에 수습해야 한답니다. 네, 좋은 글이죠. 재밌고 좋은 글이 있는 끊을 건 끊고 버릴 건 버려 읽어보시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었습니다.